안녕하세요. 5678 시니어 컴퓨터 강좌입니다. 쉽게 천천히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에서 강좌를 했습니다. 이 강좌를 비율을 가지고 텍스트 효과를 한번 했는데 이번에는 자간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는 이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거 외에도 글자 효과는 앞에 강좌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효과 사전 설정에 가서 애니메이션 사전 설정에 가 텍스트에 가면 수많은 글자 효과가 있습니다. 있는데 우리가 특수하게 또 수동으로 이렇게 한번 넣어보면은 이것도 새로운 맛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composition에서 새 composition을 하나 내고 창은 한 7초로 할까요? 7.7초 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을 하나 쓰고요. 항상 글을 쓰고 나면은 선택도를 선택하고요. 맞춤에 가서 글을 중앙에 위치하고 기준점 도구를 가지고 기준점은 항상 중앙에 갖다 놓는 것을 습관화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 놓고 나서 타임라인의 텍스트 밑을 열어보면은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 자, 이번에는 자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한 두 개만 해보면은 다른 거는 전부 다 여러분들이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간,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간도 범위 선택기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옛날에는 시작, 종료, 오프셋, 그리고 자간의 양 요렇게 네 군데를 키프레임을 주어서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은 많이 좋아져서 offset 하나만 키프레임을 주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offset에 키프레임을 주고 그다음에 하고 나면은 글자 여긴 끝점이고 요거는 시작점이 되겠습니다. 끝점을 글자 한 자만 선택하게끔 여기서 종료에 있는 100% 되는 것을 왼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은 예, 글자 한 자만 선택하게 해놓고 이것을 해놓고 그다음에 자간의 양이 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한 30 정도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취향입니다. 30을 줘도 되고 50을 줘도 되고 한 50 줘볼까요? 어떻게 되는가? 네, 좀 많이 되겠네요. 자, 이래놓고 가서 offset에 키프레임을 주었으니까 이렇게 한 2초 지점에 와서 offset 값을 제로 되어 있는 것을 100으로 이렇게 하고 나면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네, 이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선택해서 컨트롤 C, 이번에 좀 더 빨리 붙여볼까요? 컨트롤 V, 이거는 약간 천천히 이렇게 또 컨트롤 V, 이렇게 효과를 복사를 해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도 나면은 네, 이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효과를 주고 나서 나면 추가를 더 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속성에서 질 색상에서 색조를 주고 색조에 키프레임을 주고 맨 처음에 우리가 2초 지점에 이렇게 했죠. 앞에는 질 색조에 이것을 360을 줬습니다. 이번에는 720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바퀴를. 자, 이러면은 어떤 효과가 나는가, 이렇게 칼라가 더 다양하게 변하죠. 예, 요렇게 이쁜 글자요. 그래서 글자가 수많은 사전 설정이 있지만은 요렇게 나만의 특색 있는 글자를 모션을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도 좋지 않나 싶어서, 그래서 텍스트, 앞으로 텍스트 강좌는 몇 번 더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